자, 안녕하세요. 홉스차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조지표 하나에 대해서 좀 짤막하게 알아보고 가는 시간 가질 건데요. 보조지표 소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단타 많이 하시죠? 여러분들 주로 단타를 하실 때는 역추세 매매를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단타는 빠르게 치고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온 구간에서 하는 단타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무거운 저항대에서 변곡점, 단기 변곡점 예상해서 이런 식으로 역추세 단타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역추세 단타 하실 때 물론 각자의 툴이 있겠지만 그 성공률을 정확도로 올려줄 수 있는 LeveLeledc 라는 보조지표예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역추세를 쉽게 잡을 수 있게 해주는 보조지표인데 십오 분봉에서 확인했을 때 단기 변곡 같은 경우를 꽤 이쁘게 잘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 변곡 같은 경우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 매매를 하실 때 어, 각자의 역추세 방식이 있겠지만 거기다가 이제 이런 지표까지 더해서 같이 사용을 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떻게 쓰는지 보자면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역추세를 하고 싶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간단한 매매 옵션이 요거잖아요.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기서 롱 받기, 요거 있죠. 요게 역추세예요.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은 저항대에서 숏치기, 이게 역추세예요. 그러니까 요 가장 간단한 전략의 승률을 높여줄 수 있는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무거운 매물대를 봤다, 무거운 매물대를 찾았다 라고 했을 때 무거운 매물대를 만약에 얘가 터치를 해줬는데 요런 식으로 사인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어? 무거운 매물대 터치했는데 변곡 사인이 나왔네. 그러면은 역추세 한번 들어가 봐도 되겠다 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용하는 다른 보조지표랑 같이 겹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보조지표로 어, 여러분들이 주로 단타를 하시니까 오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한 시간봉에서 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꽤 변곡을 이쁘게 그 근처라도 잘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은 어, 좋은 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손절, 본인만의 손절 룰도 잘 가져가야 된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자, 그럼 이상 단타용 보조지표인 LeveLeledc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만약에 보조지표가 유익했다, 좋았다, 내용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